샬롬, 조이 제루살렘의 서동숙 목사입니다. 오늘의 삼 분 메시지는 창세기 팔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노아의 방주, 관유, 겟세마네 동산, 재림, 이스라엘과 교회의 화해 등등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것들은 모두 올리브나무로 대표됩니다. 홍수 이후 노아는 살 곳을 찾아보도록 비둘기를 어, 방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비둘기가 올리브 가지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 노아와 그 가족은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는 그런 것을 알았습니다. 그때부터 비둘기와 올리브 가지의 형상은 평화를 향한 소망의 상징이 되었지요. 성경 전반에 걸쳐 지상 모든 나라 가운데 평화가 있는 미래의 메시아 왕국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비둘기가 올리브 가지를 굳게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그 소망을 굳게 붙들고 있습니다. 성막 안에는 두 종류의 기름이 있었는데 하나는 등불을 밝히는 기름이었고 또 하나는 기름 부음을 위한 그런 관유가 있었습니다. 이 기름은 지혜와 계시와 치유와 권능을 위한 성령님의 임재를 상징하지요. 성경에서 등불을 밝히는 데와 기름 부음에 사용된 기름 종류는 올리브 기름으로 성막 안에 있는 메노라를 밝히고 통치할 왕에게 아픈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 또 제사장직을 성별하기 위해 기름을 붓는 데에 사용되었습니다. 모든 시대에 걸쳐 가장 위대한 기도 중 하나는 예슈아께서 겟세마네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단어는 압축하다라는 뜻의 가트와 기름이라는 뜻의 셰멘에서 왔습니다. 겟세마네는 올리브가 압착되어 기름으로 짜여지는 곳입니다. 그런데 겟세마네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올리브산, 감람산이라고 하는 곳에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올리브 농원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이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지요. 이것은 절대적 헌신과 순종의 기도입니다. 진정한 성령의 기름 부음은 그런 종류의 헌신과 순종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다시 오실 곳도 예루살렘 동편 바로 그 올리브산입니다. 주님께서 천군 천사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온 국제적 군대에 맞서 싸우러 오실 때 그분의 발이 올리브산에 서실 것이라고 스가랴 십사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예수께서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 마지막 때 예언적 사건들에 대해 가르치신 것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노아와 그 가족의 소망한 평화의 왕국을 세우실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서 바울은 이스라엘과 교회의 충만해짐, 마지막 때 회복된 메시아닉 남은 자들의 중요성, 믿음을 통한 유대인과 이방인의 연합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 언약적 믿음이라는 올리브나무에 함께 접붙여진 가지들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 예언의 그림이 이루어지는 것에 일부가 되는 특권과 기회가 있습니다. 올리브나무와 그 가지들이 우리 시대의 제자리로 돌아와 정렬되고 있습니다. 이 올리브나무 연합의 충만함은 메시아 왕국의 권능과 평화 가운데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